오늘도 여러분들 가정과 여러분들 위해 크신 은혜와 축복과 은혜가 넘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어, 축하를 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팔순을 맞은 장순옥 성도에게 크신 은혜와 또 건강의 은총과 남은 생활가 평안하도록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그 손주가 또 이게 전교 회장이 됐네. 축하합니다. 아, 우리 교회 영광이네. 그러니까 이 어린이들도 축복하고 이렇게 하면 주일학교 학생들이 많던지 교회학교가 막 크던지 그거하고는 관계가 없어요. 어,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자녀들은 저렇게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앞으로 우리 은식이 더 잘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이 가나안 시대에 말이에요. 혼돈 시대였어요. 가나안 시대는. 그래가지고 가나안 복지라고 들어갔는데 거기에 바알이 많아요. 바알, 귀신이지. 지역신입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스타롯이라고 하는 이 지역신이 그냥 뭐 토속신으로 그냥 의례에 섬기는 것으로 섬기고 살았어요. 그런데 거기에 들어갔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바알을 섬기느냐 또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느냐 이 사이에서 얼마나 갈팡질팡하고 아주 주 하나님 여호와의 속을 태웠는지 몰라요. 가슴 아프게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또 악을 행하다가 이 가나안 왕의 야빈이라고 하는 그 밑에 시스라 장군이 지금 말로 말하면 전차죠. 육백 승의 아주 전차를 가지고 그냥 이 가나안에 들어와가지고서는 이스라엘을 억압하는데 이십 년을 했어요. 이십 년. 우리가 지금 일제에서 삼십육 년 해가지고 얼마나 고통스러웠습니까? 그때 이 드보라 선지자 염을 잘하는 또 바락 장군이 일어나가지고 무찔렀어요. 그래가지고서 대승을 해서 평안히 살다가 얼마 가지 않아가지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악을 행하다가는 이번에는 더 아주 괴롭게 하는데 미디안과 아말렉 이 두 족속에게 칠 년을, 칠 년을 당했던 겁니다. 얼마나 괴롭게 하는지 씨 뿌리고 파종하고 이렇게 식물을 뿌릴 때는 올라와가지고 낙태떼를 몰고 올라와서 그냥 짓밟고 그냥 엉망진창을 만들고서 내려가고, 또 양들도 다 뺏어가고 그냥 소들도 뺏어가고 또 약대들도 있으면 막 뺏어가고 이렇게 하니까 참으로 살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 미디안으로 인해서 궁피방과 고난이 너무나 심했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부르짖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떠나갔던 그 심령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그래서 소리를 치며 부르짖기를 다시 시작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하, 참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얼마나 마음으로 속을 태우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는 손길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놀라운 구원에 앞장섰던 기드온이라고 하는 사사, 기드온의 신앙을 살펴보면서 진리와 은혜가 풍성한 그런 아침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요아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가문에 그 아들 기드온이 있어요. 그런데 이 기드온이 타작을 하는데 글쎄요, 타작마당에서 타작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미디안 사람들, 아말렉 사람들이 두려워가지고 어디서 타작마당에서는 못하고는 포도주 틀에서 포도 이렇게 발로 밟아서 짜는 돌로 그 확을 파가지고 거기서 이제 포도 송이를 밟아서 짜는 거기에다가 밀을 탁탁 두드려서 이렇게 두드려 그걸 타작을 하고 있으니 이 청년의, 이 장년의 마음이 아마 우라통이 터졌을 것입니다. 응? 그러고 있으니까 그때 마침, 그때 마침 여호와 하나님의 사자, 지금 말을 말하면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부르는 거예요. 부르는 거예요. 이렇게 부릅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laughs> 그러는 거예요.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 기드온이 오 나의 주여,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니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미쳤나이까? 또 우리 조상들을 저 출애굽시켰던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이적들이 다 어디로 가는 것입니까? 그가 우리를 버려가지고 미디안의 손에 넘겨버렸습니다. 그래가지고 통탄하는 호소를 하나님의 사자 앞에서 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가서 너희 힘으로, 너는 가서 너의 힘으로, 기드온 너의 힘으로 구원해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여기에 포인트가 있어요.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여기서 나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민족을 일으키기도 하시고 지도자를 만들기도 하시고 리더십을 갖춘 일꾼을 만드시기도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아, 이렇게 용기를 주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약호가 죽고 풀이 죽었던 이 기드온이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한단 말입니까? 내 집은 므낫세 집 중에서도 므낫세 지파는 작은 지파예요. 그런데 그 지파 중에서 또 작은 가문에 지나지 않는데 어떻게 해서 어떻게 해서 이 약하고 나는 우리 집에서 제일 꼬라비 형편없는 사람인데 이스라엘을 구원하라고 하는 것입니까? 라고 호소를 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렇게 격려를 하시는 겁니다. 응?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와 너와 함께한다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지휘관이 될 수가 있어요. 리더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때려엎듯이 한 사람 치듯이 간단하게 해치울 것이다. 아, 이러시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약속을 이 기드온에게 했다고요. 응? 우리 은식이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응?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공부도 잘 돼요. 집중력도 생겨요. 응? 그리고 사업도 잘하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합니다. 할렐루야. 그 하나님과 함께 되기를, 함께 하기를, 함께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기도하는 소명을 받고 일을 시작하게 되는 것이죠. 그가 여호와 하나님의 사자를 만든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그 제단의 이름을 여호와 샬롬 그랬습니다. 여호와 샬롬이라는 말은 여호와의 평강, 여호와의 평화, 여호와의 화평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갈등이 있었어요. 그런데 기드온을 통해서 평화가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내가 평화가 와야 나의 인생에 평강이 옵니다. 할렐루야. 이 진리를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나와 하나님 사이에 평강이 와야 여호와 하나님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축복하시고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평강이 와야 세상 사업도 평강, 평강스럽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형통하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로 기드온이 그래가지고 은혜를 받아가지고요, 무슨 사명을 제일 첫 번 받았는 거 아니, 바알 제단을 때려엎는 파괴하는 사명을 받았어요. 이래가지고요, 바알 제단을 뒤집어 엎었어요. 밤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계시가 내리신 명령이 내렸어요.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규례대로 제단을 쌓으라. 네 아버지의 칠 년 된 수소를 잡아서 제단을 쌓으라. 화목은 무엇인고 하니 바알 제단을 엎어버리고, 응? 네 동네에는 바알 제단을 엎어버리고 그 옆에 세운 아세라 목상, 응? 이건 여자신을 상징하는 장승 같은 그런 말뚝 같은 그런 신이 우리나라의 장승 비슷하게 생긴 그것을 찍어가지고 화목으로 제 제물을 태우는 화목으로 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하나님 명령을 받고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낮에는 못하고 밤에 그 일을 행했어요. 자기 종들을 데리고서 열 명을 데리고 올라가서 그 일을 해치웠습니다. 그래서 바알 제단을 뒤집어 엎고 아세라 목상을 찍고 그래가지고 소를 잡아가지고 번제를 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어요. 하나님 앞에 이 명령을 제일 먼저 수행을 하고 순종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승리는 시작이 된 것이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바알 제단 동네의 서낭당이라고 비슷한 그런 것들이 다 파괴되고 그냥 무너져버리고, 그리고 아세라 목상은 찍혀버리고, 그리고 그냥 제단을, 제단에 수소를 들였다는 것이 드러났어요. 하, 온 동네가 뒤집어졌습니다. 뒤집어졌어요. 수소문에 캐보니까 요아스의 아들 이 기드온이가 이런 짓거리를 했구나 들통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몰려 몰려 와가지고서는 기드온을 끌어내라. 요아스에게. 아버지 그 요아스에게 기드온을 끌어내시오. 어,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때 이 요아스 아버지도 또 대단한 분이야, 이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바알신이 진짜 신이라면 바알 스스로 싸우게 해. 너희들이 바알을 위해서 싸울 거야? 그래가지고 입이 쏙 들어갔어요. 살아있는 신이면 그 신이 친히 싸우는 것이지 무슨 너희가 싸우냐? 그랬더니 이들이 입을 닫고, 그래서 기드온의 별명이 생겼는데 여룹바알이라 그랬어요. 이 여룹바알이라는 말은 바울, 바울과 바알과 싸워서 이긴 사나이 그런 뜻이에요. 바울과 싸운 승리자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믿음의 싸움은 영적 싸움이에요. 믿음의 싸움은 영적 싸움이에요. 바알 제단을 파괴하는 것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해를 당할 수 있습니다. 박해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는 사실 목숨을 건 것이죠. 목숨 걸지 않으면 이 바알 제단을 엎어 무너뜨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볼 것 같으면 영적 싸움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귀신이냐 하나님이냐.
다른 잡신을 섬길 것이냐, 참 하나님이신 창조주 하나님만 섬기고 살 것이냐. 그럴 때 죽을 수도 있고 위험할 수도 있고 박해가 올 수도 있고 손해볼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을 각오하고 나가면 살게 되는 것이죠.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죽고자 하는 자는 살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성도가 이 세상신 바알에게 굴복할 것이냐 또는 여호와 하나님만 섬길 것이냐, 이 두 사이에서 모범을 보인 사람이 기드온이에요. 그래서 이 기드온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인생에서 우리의 바알 제단이 있는가 살펴보세요. 잡신의 제단이 있으면 마음에서부터 무너뜨려야 돼요. 쫓아내야 돼요. 뿌리 뽑혀야 됩니다. 아세라 목상을 찍듯이 찍어내야 돼요. 우상을 불태우듯이 악한 일에서 떠나버려야 돼요. 태워버려야 돼요. 하나님만 섬기는 삶을 결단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보다 귀하게 여긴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이 무슨 뭐 제단을 쌓고 요즘엔 뭐 그런 식으로는 안 하지만 마음속에 하나님보다 귀하게 여기는 그 무엇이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 무엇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 다음으로 내려놓아야 돼요. 돈이 또는 명예가 또는 권력이 여러분들의 뭐 건강이 하나님보다 귀합니까? 그러나 그런 것들도 다 하나님 섬기는 것보다 다음으로 놓으세요. 그렇게 하면 그것이 바른 질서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잡된 가치를 헐어버리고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섬기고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분을 우리의 마음의 왕좌에 모시고 가정의 주인으로 섬기고 사업주의 경영주로 모시고 산다면 여러분들의 가정도 형통하고 여러분들의 삶도 평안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이 기드온은 신앙을 가지는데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그래도 흔들릴 때가 많아요. 잘 안 믿어져. 또 믿었다가도 설교 들을 때는 뭐 그런 것 같고 가슴이 붕 뜨고 아주 확신이 찼다가도 또 가서 현실에 만나면 어, 흐물흐물 무너지고 흔들리고 삶의 기초가 그냥 흔들리고 신앙이 흔들리고, 아이고 내가 이거 뭐 조금 잘못 생각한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기드온은 자주자주 증거를 요구한 사람이에요. 확신을 얻기 위해서. 그때 미디안과 아말렉과 마침 동방 사람들이 막 해가지고 올라왔는데 요단강을 건너서 침공해 왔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때 여호와의 영, 지금으로 말하면 성령을 이 기드온에게 막 부어주었어요. 갑자기 하나님의 성령이 그에게 충만하게 되고 아주 감동을 주었어요. 그러면서 성령 충만한 그가 무엇을 선언했는가 하니, 이젠 전쟁이다. 그러니 너희들 전령을 보내가지고 다 각 지파에 모이라고 그래서 소집 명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그걸 암픽티온이라고 합니다. 열두 지파, 지파동맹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들은 왕을 여호와 하나님으로 섬기고 지파동맹이 때마다 모여서 전쟁도 하고 재판도 하고 해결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열두 지파가 모이는데 그 주위에 있는, 어, 자기 지역에 있는 길르앗산 주위에 있는 그 주위에다 딱 소식을 보냈어요. 그랬더니 막 모여들기를 시작했어요. 나팔을 불고 다 전령을 보냈더니 대환영이고, 그리고 여기 보니까 므낫세 지파 또 아셀 지파, 스불론, 납달리 이르기까지 다 사람들이, 예, 이렇게 지도자인 기드온이 가니까 다 영접을 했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다 백성들을 모으고 기도를 했어요. 어떻게 하면 전쟁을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기도했는데 주께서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승리의 증거를 주세요. 승리의 증거를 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럼 어떻게 승리의 증거를 주세요? 내가 마당에다 양털 한 뭉치를 갖다가 놓을 테니까 거기에 만 이슬이 듬뿍 내리고 다른 데는 다 마르게 해주세요. 그리고 한밤을 자고 새벽에 일어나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그 양털 뭉치 그냥 물이 흠뻑, 그냥 이슬이 흠뻑 젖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짜니까 물이 줄줄줄 나오는 거예요. 이거 어쩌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한 번만 하나님, 내가 한 번만 더 구하겠습니다. 그래 이번에는 그 양털 뭉치를 마당 가운데 놓을 텐데 거기는 그 양털은 다 어떻게 해요? 뽀송뽀송하고 다른 데만 다 이슬이 듬뿍 내리게 해주소서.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증거로 내가 믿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엔 반대로 구했어요. 그 이튿날 새벽에 나가보니까 온 주변은 이슬이 가득한데 양털은 뽀송뽀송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제는 됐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는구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고 확신을 얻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증거를 쌓아갔어요. 확신을 쌓아갔어요. 믿음을 든든하게 기초를 다진 후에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이사야 선지자 시대에 아하스왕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에게 증거를 구하라. 유대왕 너 아하스왕은 증거를 구하라. 어? 무엇을 구하든지 구하라 했어요. 응? 그런데 안 구했어. 안 구했어.
하나님을 괴롭힌다고 했어요. 그들에게 믿음을 주려고 증거를 보내주려고 또 아름다운 승리를 보장하려고 그렇게 했었어도 신앙이 없으니까 증거를 구하지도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증거를 구해야 돼요. 그럼 믿음이 연약해질 때 이거 하나님 뜻인가 저것이 하나님 뜻인가 이렇게 했을 때 기도하세요. 사인을 주세요. 표식을 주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게 주실 것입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입니다. 그렇게 해놓고 다음에 되풀이하듯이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그랬어요. 그리고 구하라고 했지만 순종하지 않고 구하지 않는 사람은 못 받는다. 찾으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게 될 것이다 했지만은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다. 찾는 사람 순종하고 그렇게 기도하고 행하는 사람이 찾는 겁니다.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입니다. 문을 두드리면 열리게 돼 있죠. 주인이 그 집에 있으면 열리게 돼 있어요. 살아계신 인생의 주인이 그분이신데 우리가 두드리는데 열어주시지 않겠어요? 그렇지만은 두드리지 않는 사람은 열리지 않습니다. 두드리는 이에게 두드리는 이마다 열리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증거를 구하시면 믿음이 강해질 것입니다. 든든하게 될 것입니다. 믿음의 경험이 쌓이면 쌓일수록 그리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의 장군이 되고 지휘관이 되고 군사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마지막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것은 하나님은 더 높은 자기가 이 기드온이 원하는 어떤 확신 그것만이 아니고요. 더 큰 믿음을 원했어요. 더 차원 높은 믿음을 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만큼의 수준, 아유, 나는 그저 이 정도 믿고 그저 갈 거야. 나는 이 정도 믿고 살다가 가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여러분들이 더 큰 차원으로, 더 높은 차원으로, 더 깊은 믿음의 확신과 성숙한 거룩한 성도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너희도 하늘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우리가 여러분들 완전해지기가 쉽습니까? 그래서 기대도 못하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제자들인 우리에게 온전해지기를, 퍼펙트해지기를 기대했어요. 너는 백성의 귀에 들려 외쳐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다 돌아가게 하라. 아니, 소집 나팔을 불었더니요, 그냥 뭐 얼마나 많이 들어왔는데 그냥 떼로 몰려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겠다고, 싸워서 이 민족을 지키겠다고, 자기의 지파들을 지키겠다고, 이스라엘을 지키겠다고 군사들이 되어 몰려왔습니다. 아, 싸움에서는 군사가 많을수록 좋잖아요. 아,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더 차원 높은 믿음을 수준으로 높이기 위해서 지도자인 이 기드온에게 이걸 요청하는 거예요. 군대가 많으니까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첫째, 두려워하는 사람 다 보내라. 그랬어요. 전쟁터에 나가면 두려워하고 떨리는 사람들 잘 못 싸웁니다. 그런 사람들 화살 맞고 총 맞고 칼 맞기 쉬워요. 담대하고 용기 있고 그리고 준비된 사람들은 싸워 이길 수 있지만 두려움에 떠는 사람들은 전쟁에서 피해를 보기 쉬워요. 그래서 오히려 전투하는데 방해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아셨어요. 그래서 많으면 많으면 좋을수록 좋을수록 생각하는 것이 군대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대로 생각하세요. 보내라. 그래가지고요, 두려워하고 떠는 사람들 다 보냈어요. 다 돌려보냈다니까요. 그래서 한 만 명이 남은 거야. 이만 이천 명이 가고 만 명이 남았어요. 그래도 많다는 거예요. 그래도 많다는 거예요. 그 남은 만 명을 데리고 와서 저 물가로 내려가거라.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떤 기준을 통해서 테스트할 테니까 다 물을 마시게 하거라. 그러니까 목마른 군사들이 냇가로 내려가서 다 물을 마십니다. 그래서 이제 가르게 되는데 둘로 가르게 되는 거예요. 그냥 엎어서 척 엎어져서 무릎 꿇고 그냥 소처럼 물을 벌떡벌떡 냇가에다 입을 꽂고 마신 사람들하고, 그 다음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손을 가지고 이렇게 해서 사방을 관찰하면서 상황을 살피면서 하는 이런 물, 다른 양식으로 물을 마신 사람을 갈라내라. 그래서 이 무릎을 꿇었지만은 손으로 물을 떠가지고 혀로 이렇게 핥아서 먹는 그 사람들을 삼백 명이었어요. 갈라냈어요. 그리고 나머지 구천칠백 명입니까? 다 보내라는 거예요. 다 보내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 보냈습니다. 여러분, 계산이 됩니까? 하나님의 싸움을 이렇게 싸우면 되겠습니까? 어? 군대가 있는데 많을수록 좋은 것인데, 그래서 다 보냈어요. 그리고 삼백 명 군사를 가지고 이제 싸움을 싸우게 하는데 너무나 가슴이 떨렸을 것입니다. 이런 싸움을 싸워보지 않았던 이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의 떨리는 믿음을 든든하게 해주기 위해서 너는 네 부하와 함께 적진에 들어가 보라. 적진에 들어가서 살펴보라 하는 겁니다.
혼자 혼자 내려갈 수 있으면 혼자 내려가지만 두렵고 떨리면 네 부하와 함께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라라고 하는 그 부하와 함께 내려갔어요. 내려가는데 보니까 온 골짜기에 동방 사람들이 거기서 텐트를 치고 진을 치고 자는데 그냥 메뚜기처럼 이 해변의 모래알처럼 확 깔려있는 거예요. 아이, 가슴 떨리는 일입니다. 그런데 들어가서 조용조용 가다가 보니까 어떤 장막에서요, 장막에서 두런두런두런 얘기하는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귀를 기울이고 들어보니까 무슨 얘기가 나오는, 여보게, 여보게. 적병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꿈을 꾸었네, 꿈을 꾸었네. 그런데 큰 보리떡 하나가 저쪽에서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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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오더니 우리 텐트 집에 위에서 덮쳐치는 거야. 덮쳐치는 거, 그 큰 텐트 장막이 그냥 무너져 버리고 말았어. 아, 내가 이런 꿈을 꾸었네. 그래요. 친구가 일어나더니 여보게 여보게 큰일 났구만. 그건 기드온의 칼이야. 어? 하나님이 함께하는 저 이스라엘의 군대야. 이제 저 군대가 우리를 덮치겠구만. 아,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꿈을 꾸고 또 친구가 해석을 하는 이 소리를 듣고요. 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구나. 그래가지고요. 그래가지고 빠져나갔어요. 여기에 본문에 보면 그 꿈은 이스라엘 사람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는 꿈이 분명하도다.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고요. 이야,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칠 장 십오 절에 보면 기드온이 그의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었느니라. 이렇게 외치고 나를 따르라, 나팔을 불거든 여호와 하나님을 위하여 기드온을 위하여 이렇게 외치라 그랬어요. 적진에 이르자 마침 파수꾼 교대 시간이라. 그래서 갑자기 나팔을 불며 빵빠라빵 빵빠라빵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쉈어요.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고 있었어요. 갑자기 횃불을 치켜들고 삼백 명 군사가 그 온 진에 둘러섰다가 우라 소리를 지르면서 여호와를 위하여, 여호와의 칼이여, 기드온의 칼이여 하면서 소리소리를 질렀어요. 여러분, 자다가 혼비백산하는 거예요. 이십일 절로 그 본문을 읽어보면 각기 제자리에 서서 그 진영을 에워싸고 그 온 진영에 군사들이 뛰고 부르짖으며 도망하였는데 삼백 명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와께서 그 온 진영에서 친구끼리 칼로 찌르고 치게 하시며 적군이 도망하여 스레라의 벧싯다에 이르고 또 답밧에 가까운 답, 담맛에 가까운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습니다. 이 아벨므홀라가 그 엘리사의 고향입니다. 그 거기까지 막 도망을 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부터 부름을 받고 내려와가지고 미디안을 덮쳤어요. 미디안을 덮쳐버렸어요. 이래가지고 완전히 대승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이 그래서 아 삼백 명 기드온 용사로 이 수만 명의 적병을 괴멸시키는 놀라운 기적의 전쟁을 대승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불러주시면 주님께서 쓰시는 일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이 우상을 때려부시고 바알의 제단을 무너뜨리는 용기를 가져야 신앙의 제단이 서게 되는 것입니다. 또 믿음이 없으면 또 마음이 연약했을 때 증거를 구하세요. 기도의 증거를 구하세요. 그러면 주께서 증거를 주십니다. 승리의 확신을 주시고 믿음을 강하게 해주세요. 또 여러분들에게 기대하는 것은 그냥 이 수준에서 그냥 뭉개대다가 겨우 천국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아주 높은 수준의 지도자, 거룩한 사람, 신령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는 거예요. 하늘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요청하는 수준. 우리는 그 수준에 이르기 위해서 지속적으로 신앙생활하고 믿음의 싸움을 싸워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사랑이 많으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주의를 주시고 주의 귀한 말씀을 들었사오니 이 말씀을 통하여 모든 성도들의 마음에 큰 결심을 세워 기도한처럼 위대한 승리하는 지도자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